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침 먹기 전에 항상 예배 딱 끝내 나오고 난 뒤에 먹어. 오늘만 봐줄게. 이거 현준이, 이거 원이, 이거 원이, 이거 원이, 현준이, 이거 동건이, 태연이. 겨울방학의 시작. 자, 맛있게 튀겨졌어요. 바삭바삭. 기름 막 튀고 난리 났습니다. 이리 오세요. 너네가 먼저 기다리는 거야. 어른 기다리게 하는 게 아니고. 예쁘지?
잘 먹겠습니다.
기도하고 먼저.
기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 엄마가 구운 김이야. 더 필요하면 얘기해. 현준이 똑바로 한 개 먹어. 방학이다. 또 아이들 또 겨울방학이라서 간식 준비합니다. 떡볶이 하고 있습니다. 라볶이 먹고 싶대서.
야, 2m 떨어져서 공격해야 돼. 엄마, 이거 쓸 수도 없는데. 야, 2m 떨어져서 공격해야 돼, 지금.
어때? 현준아, 현준아, 엄마 떡볶이 어때?
2m 떨어져서 공격해야 돼. 이 정도 떨어져서 공격해야 돼, 현준아. 현준아, 이 정도 떨어져서 공격해야 돼.
왜?
아니,
입니다.
유튜브로 다른 날이
자, 김장김치 꺼냈고, 이제 떡국.
어머니, 또 밥상 차리시네요.
어? 아빠 오늘 야간근무라서 또 밥상 차립니다.
나 해볼래요.
방학이라서 어떤 기분입니까?
좋아요.
네, 인터뷰 좀 합시다.
왜요?
네, 방학이라서 기분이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
아주 좋죠.
네.
신기하게 잘 잠을 잘
신기하게 잠이 잘 안 옵니까?
맨날 아침에 못 일어났는데 학교 갈 때는 못 일어났는데 방학 되면은 잘 일어나.
<laughs>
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.
언니 오빠 방학이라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아, 예, 관심 없다고요. <laughs> 방학이라서 자꾸 먹는 것만 달라고 하고 있네, 3번. <laughs> 손에 물이 봐. 엄마 늘 손이 젖어 있고. 이제 방학 끝났네. 월요일부터 갑니다. 유치원에.
어.
어.
아.
<laughs> 왜? <laughs> 피곤하지? 야간근무가 돼서 피곤해하고 있습니다. 맛있게 먹어. 사랑입니다. 사랑사랑입니다. <laughs> 네, 5번 사랑사랑입니다. 우리 예쁜 1번 흥훈원입니다. 우리 2번 희정동덕입니다.
와. 아빠.
자, 어이. 자, 우리 만복, 먹복. <laughs> 만복 태연이 아빠 반찬 남은 거 싹쓸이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와, 누가 보면 굶은 줄 알았다. 저녁 두 끼 먹었다. 어.
엄마, 아빠, 아빠, 아빠. 20번.
아, 자기야, 21번 준비해라. <laughs> 하?
15번.
15번 해줬지. 사랑아, 아빠 간다.
사랑, 아빠 간다.
아빠 간다. <laughs> 아빠 간다. 나도 봐, 원이야, 원이야, 나도 봐.
아빠도 간다.
아빠 가신다. 뽀뽀.
아빠 간다.
원이야, 나 봐. 아빠, 뽀뽀, 뽀뽀. 어둡다.
아빠 갔다 올게. 빠이빠이. 엄마는 이런다. 빠이빠이. 빠이빠이 이러고.
아빠 가신다.
안녕히 가세요.
그래.
열심히 갔다.
그래, 가라. 그래.
다녀오세요.
아, 언니 본다, 언니 본다.
<laughs>
언니 본다. 갔다 올게.
어, 16번. 그래.